다음 영상을 통해 게임 중독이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함께 살펴볼까요?
그렇다면 게임 중독에 빠진 사람들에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기본적으로 생활 패턴의 변화를 들 수 있습니다. 게임을 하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가족과 소통하는 시간, 공부를 하는 시간, 그리고 잠을 자야 하는 시간이 줄어들게 되죠. 이로 인한 수면 부족과 식욕 저하는 신체적 건강과 정신적 건강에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와 같은 현상은 비단 게임 중독에만 해당하는 건 아닙니다. 물질적, 행위적으로 지나치게 몰두하는 중독 상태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때문에 게임 중독은 강박적인 사고와 내성으로 인한 금단 증상을 동반하기도 하죠.
첫 번째는 이제 내성이라는 게 발생을 합니다. 이거는 모든 중독에서 동일하게 발생을 하는 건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사용 시간을 점점 더 많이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게 한 가지 증상이에요. 또 하나는 이제 금단 증상이라는 게 있어요. 예, 게임을 하지 않는 시간에도 게임을 하고 싶은 어떤 마음 때문에, 예, 그런 마음에 이제 사로잡혀 있, 있는 이런 상태. 아이가 안 그랬다가 거짓말을 많이 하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자꾸만 속이려고 하고, 뭐 게임 시간을 속이려고 하고, 이런 어떤 문제들이 이 중독 증상 중에 한 가지 포함이 됩니다.
조절성 내사시가 있어요. 아이들이 게임을 하면서 컴퓨터 모니터에 너무 가까이 이렇게 바라보게 되면은요, 아이들의 눈이 이렇게 모아지는 그런 조절성 내사시도 문제가 되고요. 또 어, 부모님을 만나보면 선생님, 우리 아이들, 아이가요 자꾸 두통이 있고 어지럽고 메스껍다라고 그래요 라고 하는데, 어지럼증이나 두통이나 메스꺼움 같은 어, 그런 사이버 멀미 증상도 나타날 수 있고요. 이런 신체적인 증상 이외에 정서적인 문제로는요, 아이들이 어, 우울해질 수도 있고, 또 어, 솔직히 그 과격한 게임 자체가 많이 폭력적이고 과격한 게임들이 많다 보니까 아이들이 충동성이 높아지고, 그리고 자기의 그 공격성을 컨트롤하지 못해서 어, 일상생활에서 부모님한테, 친구들한테 짜증내고 화내고 분노를 폭발하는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과다한 게임 이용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요? 영상을 통해 알 수 있었던 내용을 정리하여 작성해보세요.